와, 지금 온도는 36도입니다. 근데 여기 그늘 져가지고 바람이 부니까 순복이가 있는 데는 네, 살만합니다. 그렇게 덥지 않고 시원합니다 여기. 자, 순복이가 좋아하는 오리고기 껌. 대한독립 만세. 자, 잡수봐요. 천천히 먹어요. 순복이 먹을 때 다리 근육이랑 아주 저 어깨 근육이랑 얼굴 근육이 그리고 배 근육이랑 아주 살발합니다. 얼굴 특히. 세렝게티 초원에 암사자가 먹이를 먹는 모습과 흡사 비슷합니다. 천천히 먹으세요. 오리고기 껌입니다. 원기회복하라고. 이제 날씨가 풀릴 때도 됐는데, 어이구, 지금 <laughs> 소리 봐라야. 무슨 <laughs> 뼈 뜯는 소리가, 아주 뼈를 그냥 그 소리가 껌인데 아주. 순복이가 치아 건강이 좋으니까 저렇게 아주 맛나게 아름답게 먹고 있네요. 여기 시원하다. 가만히 있으니까 그래도 바람이 살살 부니까 여기가 햇빛이 그냥 여기 철교 때문에 햇빛이 그래도 바로 안 받으니까 아주 그래도 살만합니다. 다행히. 아이고, 순복이 요거. 마사지 한번 해줄까? 시원한데 가만히 앉아있어요. 누워, 누워, 누워. 그래, 발라당해. 편한 자세, 순복이 편한 자세 한번 취해봐요. 아이고, 여기 뒷목 아주 순복이 뒷목 마사지. 순복이 발가락 케어 좀 해줘야 되는데. 순복이 말발굽 젤리. 아이고, 왜 이렇게 까칠까칠할까요? 사포 만지는 것처럼 순복이 말발굽 젤리. 아이고, 왜? 일로 와요. 방댕이 좀 만져보게. 왕방댕이. 순복이 왕방댕이를 못 만지게 합니다. 순복이가 말발굽 젤리랑. <laughs> 소독약 갖고 온다는 거 깜빡했다. 여길로 올 줄 몰랐다. 걷다 보니까 여길로 왔네. 아이고, 시끄러워. 목 울대 마사지 먹었으니까 트름 한번 하세요. 목 울대 마사지 트름 한번 하세요. 그래도 36도인데 이렇게 여기 그늘에 이렇게 있으니까 시원하네. 바람이 부니까. 습도가 그렇게 안 높은가?
아이고 순복이 요거 좀만 참아라. 이제 고생이 많다. 순복이 이너 스페이스 들어가 볼까요? 순복이 몸속으로 몸 한번 탐험해 볼까요? 입 벌려보세요. 어? 영화 이너 스페이스 못 봤나요, 순복 선생? 아이고 왜 깨물려고 그럴까요, 이거? 또 애기가 돼버린 거야. <laughs> 순복 버튼은 시간은 거꾸로 간다야. 또 테넷의 inversion을 해갖고 순복이 버튼은 시간은 거꾸로 간다 아주. 와, 배 근육 저거 다리 근육 살벌하다. 그 어깨 근육이랑. 어우, 시원하지? 아이고, 그 소독약을 갖고 왔었어야 되는데. 아이고 새끼, 여기 털 빠지는 거 봐라요. 아이고, 또 앉았다 일어나니까 핑 도네요. 누워요. 누워, 누워, 누워. 아, 왜? 뽀뽀 한번 해줘 그럼. <laughs> 이너 스페이스. <laughs> 순복이 몸속으로 이너 스페이스 합니다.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laughs> 아이고, 못 들어가겠네요. <laughs> 순복이가 아주 앞발로 아주 저질하네요. 천재견 요거. 오, <laughs> 들어간다, 들어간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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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누워 있어요 그럼. 빨리 자세를 잡든지. 이거 왜 그럴까요 이거? 힘들게 하네요 순복 선생이. 아이고 순복이 이거. 아, 왜 그럴까요? 앉아 누워. 그래 누워. 아이고 새끼 아주 말발굽 잘래요. 말발굽 젤리 좀 줘봐요. 만져보게. 그냥 누워 있어요. 아, 좀 누워 있어요 가만히. 말발굽 젤리. 어? 오리껌도 줬는데 그것도 못 만지게 하냐. 넓적다리도 좀 만질게요. 아이고 누워 있어요 순복 선생. 넓적다리 그거 해주려는 거 아니야 마사지.
싫어요? 순복이 왕방댕이 마사지. 아이고 좋아요 왕방댕이. <laughs> 순복이 발가락 여기. <laughs> 아이고 시끄러워. 털 빠지는 거 봐요 저거. 날도 더워 죽겠는데 순복이 털이 온몸에 또 난리네요. 온 동네.